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다니엘 일 장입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성도님들께서 번갈아 가면서 읽으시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었더라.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아멘, 아멘. 제가 예전에 그 태권도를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한 구 년 정도 태권도를 하면서 제가 중삼 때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전국체전에 나가는 것으로 저희 선수 생활을 이제 끝낸다 하고 이제 고등학생 때부터 공부만 했는데, 중삼 때 이제 제가 선수 생활을 본격적으로 이제 아침에는 운동하고 오후에는 이제 학교 가서 공부하고 이런, 이런 일정을 일 년 동안 가졌었는데요. 그때 같이 선수 생활을 했던 그 학부모님들끼리 모이셔가지고 대화하는 걸 들었는데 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미정아, 그 개구리를 고아 먹으라는 거예요. 개구리를 고아 먹으면 이게 반응하는 것도 빨라지고 피곤하는 것도 덜해지니까 개구리 고운 걸 너도 꼭 먹어라 그러는 거예요. 그 제가 저는 이제 제천, 그러니까 시골 출신이어가지고 어렸을 때 개구리 뒷다리 튀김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낯설지는 않았는데 이게 개구리를 뒷다리를 먹는 거는 괜찮겠는데 머리까지 고아가지고 그거를 다 먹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어머니가 그 말씀을 하시길래, 아니 그럼 제가 이게 픽 웃으면서, 아니 그러면 저보고 뭐 개구리가 되라는 말씀이세요? <laughs> 개구리를 먹으면 반응이 빨라지고 막 이런다니까 어린 제가 듣기에는 너무 뭐랄까 유치하기도 하고 일차원적인 거예요. 그래서 뭐 개구리가 되라는 건가요? 뭐 이렇게 제가 장난을 했는데 그 어머니는 그 얘기를 들으시고도 너무 진지하신 거예요. 이거 먹으면 진짜 반응이 빨라진다니까? 그러시는데 제가 황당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마음 가운데 깊이 남아있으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지, 황당해하는 내가 이상했던 거고 그 어머니는 진짜 그 이유가 맞았던 거예요.
개구리의 어떤 좋은 속성이, 어른들께서 보실 때 좋은 속성이 저에게 들어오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개구리를 먹으라고 저한테 말씀하셨던 거였습니다. 제가 그때 이후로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 먹으면 그 속성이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가 영향을 그 가운데 계속해서 가까이 접근하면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영향력에 대한 얘기인데요. 우리는 무엇을 먹고 무엇을 거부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남유다가 완전히 망하기 직전입니다. 남유다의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당시에 인접 국가였던 바벨론이요, 대제국을 이제 막 이루고, 이루던 때였어요. 이제 바벨론의 최전성기를 느부갓네살 왕이 이룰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유다에 쳐들어와서 남유다를 포위하고 협박하고 이제 멸망하기 직전까지 침략한 다음에 떠나가면서 이제 우리말 잘 들어라 하고 떠나갔어요. 떠나가면서 여러 가지 소중한 것들을 남유다에게서 빼앗아 갔는데 첫 번째, 예루살렘 성전을 다 부숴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어, 총명한 청소년들을 자, 이렇게 데려갔어요. 이스라엘 왕족이나 귀족들의 자식들 중에서 가장, 가장 똑똑하고 용모상으로도 아름다운 그런 아이들을 데려가서 바벨론의 인재 집단으로 키우는 겁니다. 나중에 바벨론이 완성한 대제국에서 이곳 저곳에 파견해가지고 이제 다스리게 될 고급 공무원을 그런 식으로 이제 양성하는 엘리트 코스였던 거죠. 그들을 어떻게 육성을 했는가? 첫 번째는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쳤답니다. 두 번째, 진짜 입으로 먹는 음식들을 바꾸었대요. 왕이 먹는 음식들, 아주 호화롭고 맛있고 기름진 것들만 먹였답니다. 세 번째, 이름을 바꾸었대요. 대표적으로 다니엘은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이름입니다. 성경에서 엘자나 요자가 들어가는 이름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이름인데요. 그래서 어, 다니엘의 이름의 뜻이 하나님은 나의 재판관이시다라는 뜻인데 다니엘 이름을 벨드사살로 바꿨습니다. 바벨론에서 섬기던 가장 주신이 벨이었거든요. 그래서 벨드사살이라고 하면 벨이여 왕을 보호하소서라는 뜻입니다. 그 신앙의 정체성을 바꿔버리는 거죠. 저는 이 다니엘이 받았던 교육 과정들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서 어떤 이미지가 떠올랐는가. 작은 컵에 커피가 담겨 있는데 이 작은 컵 위에 물을 쏟아 붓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굳이 커피를 쏟아붓지 않아도 그 위에 물만 계속 쏟아부으면 어느 순간 커피가 넘쳐서 다 없어지고요, 물만 가득 채워지죠. 그런 것처럼 남유다에 태어나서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랐던 그 다니엘을요, 바벨론이 잡아가서 계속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모든 영역에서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면서 생각을 바꿔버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율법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좀 덜 자극적인 것만을 먹던 다니엘에게 오늘날로 치면 뭐 피자나 햄버거나 콜라같이 아주 맛있고 먹기만 하면 막 도파민이 펑펑 터지는 그런 음식들을 계속 먹이게 되고요. 이름을 바꿈으로 인해서 정체성을 바꾸는 거예요. 성경의 본문으로 나이를 추정했을 때 다니엘은 약 구십 살 정도를 살았다라고 하는데 다니엘이요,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산 것은 태어나서 바벨론에 끌려가기 전까지 한 약 십오 년 정도를 다니엘로 살았고 나머지 칠십오 년의 시간들은 벨드사살로 살았습니다. 콸콸콸 쏟아부어져서 이제 바벨론의 사람으로 살아라 라고 강요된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그랬는가? 오 절 말씀을 보시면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었더라. 왕 앞에 서게 한다. 이것은 말은 굉장히 뭔가 있어 보이지만 왕 앞에 세우는 종을 만든다는 겁니다. 바벨론의 왕의 뜻대로 이리 가라 하면 이리 가고 저리 가라 하면 저리 가게 하는 그 종을 만들기 위해서 가르치고 먹이고 입히고 바꾸더라는 거예요. 제가 동물들을 좋아해가지고 동물들이 나오는 어떤 다큐를 보는 걸 좋아하는데 어느 날 다큐의 어떤 썸네일에 이천 마리가 넘는 염소의 아버지 뭐 이런 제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봤더니 어떤 내용이냐면 보통 염소를 농장이나 이런 데서 가두어 기-, 기르는데 그 주인께서는 동산 하나가 소유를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큰 동산에 이제 방목한다는 거죠. 제가 영상을 보니까요, 재밌었던 게 피디가 갔는데 염소가 없어요. 그래서 염소들 어딨나요? 하니까 아 이제 올 거예요 하면서 이 아저씨가 뭐 휘파람을 불었는지 뭐 소리를 질렀는지 하니까 염소가요 잠시 정적이 흐른 다음에 정말 두두두두두 하면서 염소 떼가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영상이 어떻게 마무리가 됐냐면 이 아저씨가 그 이천 마리가 되는 그 염소에게 행복하게 밥을 주는 것으로 따뜻하게 영상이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아 훈훈하다, 이 염소들은 이 동산에서 방목되니까 좋겠다 생각을 하고 제가 영상을 그만 봤는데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뭐가 좋아? 좋긴 뭐가 좋아? 성도님들 그 염소 뭐하러 기르는 거죠? 잡아 먹으려고 기르는 겁니다. 돈 주고 팔려고 유기농으로 잘 방목해서 기르면 더 비싼 값에 팔 수 있으니까 잡아 먹으려고 키우는 건데 무슨 놈의 아버지예요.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그렇지, 이거는 지금 그런 내용이 아니지. 똑같이 바벨론도 그렇게 다니엘을 기르고 있을 때 이 상황에서 다니엘은 어떻게 하였는가? 팔 절 말씀 보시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서 그것들을 먹지 않기로, 더럽히지 않기로 결정하였다라는 겁니다. 지금 다니엘과 같이 끌려온 유다의 다른 청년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우리나라는 이미 망했고 바벨론은 너무너무 강하고 어쨌든 지금 얘네들은 엘리트 코스로 자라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개인의 일생만 보면요, 부족한 거 없습니다. 그냥 이 안에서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예요. 게다가 성경을 연구하는 많은 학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가? 다니엘은 왕궁 안에서 왕의 최측근으로 총리로 살았기 때문에 아마도 다니엘은 거세를 당했을 것이다 추정합니다. 마치 조선시대 때 왕궁에서 내시들을 거세했듯이 다니엘 역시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개인적인 수치심과 더불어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신명기 말씀에 따르면 거세당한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회당에 못 들어옵니다. 부정하다고 여겨져요. 그럼 보세요. 다니엘 입장에서는 다른 유대인들은 바벨론 땅에 끌려와서도 시나고그라고 하는 회당을 만들어서 자기들끼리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있고 예배 공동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지금 거기에 거절됩니다. 그리고 내가 잘못해서 마, 나라가 망한 것도 아니고 어쨌든 왕에게 사랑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 벨드사살로서 바벨론식으로 얼마든지 살면 그만입니다. 아무도 다니엘을 욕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제공되는 모든 풍요가 나를 진짜 풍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럽히는 것이라고 판단한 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서를 보면요, 마음이 제가 굉장히 아픈 것이 다니엘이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에서 기도했다는 장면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아내가 있었다, 자식이 있었다, 이 장면도 없어요. 무슨 말인가? 다니엘은 평생 그렇게 외롭게 신앙생활을 하였는데 마음이 아픈 것은 다니엘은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디에서요? 자기의 집에서요. 어디에서요? 자기가 허락했다는 궁궐 안에서 하루에 세 번 창문을 열어두고 바벨론 사람들이 죽이겠다고 협박을 해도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정한 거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유대인의 회당에 갈 수는 없어도, 내가 지금 바벨론에서 이렇게 강요되며 살아도 나는 더럽혀지지 않겠다. 나에게 쏟아 부어지는 대로 이 안에 살지만 더럽혀지지 않겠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무엇을 더럽다고 여기고 있습니까? 제가 아이들을 보니까요, 우리 아이들은요 더럽다고 느끼고 피하는 것들이 여럿이 있는데 첫 번째가 지저분한 걸 싫어합니다. 우리 아이들 성도님들께서 빨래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옷이 번쩍번쩍하죠. 지들이 손빨래 하나도 안 해도 옷이 깨끗합니다. 그러니까요, 조금만 지저분해질 것 같으면 안 해요. 싫어해요. 손에 뭐 지저분한 거 묻는 거 너무너무 싫어하고 오만상을 다 씁니다. 자기가 피해보는 것도 싫어해요. 그래서 쓰레기를 버리거나 청소하는 것 벌써 싫어해요. 세 번째 뭘 싫어하는가? 자기가 볼 때 좀 지저분하다고 느껴지는, 자기가 볼 때 좀 찐따 같다고 여겨지는 그 아이들 곁에 앉는 것도 싫어합니다. 다 피해 다니고 도망 다녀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사실 별것 아닌 그런 것 가지고는 너무 지저분해 하는데 진짜 자기를 더럽히는 것들은 아무렇지 않아요. 거짓말하는 거 아무렇지 않아 하고, 미디어로 영상 보는 거 아무렇지 않아 하고, 인스타나 어떤 에스엔에스로 욕하는 거 아무렇지 않아 하고, 마음속에 온갖 죄를 짓는데 사실은 그것들이 정말 우리 아이들을 더럽히는 것인데 우리 아이들 그런 것은 아무렇지 않아 하고 오히려 더 좋아합니다. 너무너무 간절히 따라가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너를 얼마나 망치고 있는데, 너를 얼마나 무너뜨리고 있는 것인데 알지 못하고 오히려 간절히 원하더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아이들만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기가 막히게 휴대폰으로 영상 보는 거 좋아합니다. 음란한 것들, 끔찍한 것들, 자극적인 것들, 세상에 온갖 쓸데없는 가십거리와 문화들에 성도님들, 우리 역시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역시 휴대폰으로 세상의 노래를 듣고 세상의 온갖 문화들 보는 것 아무렇지 않으면서 너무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돈, 세상의 나의 모든 유학하는 것들, 풍요롭게 만드는 것들, 아 이것들은 좋은 거야, 이것들은 고이 쌓아놓아서 많이 벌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주어야지 하면서 우리가 오히려 아이들을 더럽히고 병들게 하는 것들만 얼마나 얼마나 우리 삶 가운데 쌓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느 날 운전을 하고 이제 고속도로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동그랗게 도는 그 로타리를 지나는데 그 옆에 왜 고속도로 왜 한복판에 나무 같은 거 심고 그런 풀 같은 것들이 있는 데가 있잖아요. 갑자기 경찰이 저를 막 세우길래 왜 세우는 거야? 갑자기 여기서 왜 세워? 하고 보니까요, 어떤 할머니께서요, 그 고속도로 입구에서 그 조그만한 그 땅에서 나무를 캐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나무를 캐셔가지고 막 수확하려고 하셨는데 거기서 막 그걸 하고 계시니까 경찰이 가가지고 그걸 못하게 하고 그 할머니를 끄집어내는데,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할머니를 보는데 할머니가 한 손에 호미를 들고 한 손에 봉다리를 들고 계시는데 이 봉다리에 이미 많이 캐신 거예요. 가득한 거예요. 제가 너무 어이가 없기도 하고 해가지고 저거를 어떻게 먹나? <laughs> 지금 이 고속도로 입구에서 배기가스가 가득한 데서 자라난 저 중금속 가득한 나물들을 드시면 안 될 건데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운전해서 오다가 우리가 그 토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에게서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 우리가 중금속과 온갖 더러운 것들로 지금 가득 오염되어 있으면 우리 아이들, 우리 품 안에서 자라는 우리 아이들, 꼭 내 자식이 아니더라도 내 옆에 아이들까지 우리가 잘못 만든 토양에서 자라나서 아이들 다 병든 채, 다 더럽혀진 채, 다 오염된 채 자라납니다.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아, 무섭구나. 이게 진짜 무서운 것이구나. 그 할머니는 모르고 실컷 캐고 있는데 사실은 저거 드시면 병들 텐데, 이런 생각이 제 안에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편 또 어떤 이야기도 생각이 났는가. 제 지도 교수님께서 꽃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교수님을 모시고 화원에 갔어요. 그래서 교수님께서 이런저런 화분들을 사시는데 교수님이랑 저랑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저희 둘 다 똥손이어가지고 식물을 키우기만 하면 다 죽입니다. 어떻게 하면 잘 기를 수 있습니까? 주인께 여쭤보니까 주인이 뭐라 그러시냐면, 꽃은, 성도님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이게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꽃이 피기 시작하면 절대로 꽃이나 그 꽃 위에다가 물을 뿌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꽃 위에다가 물을 뿌리면 꽃이 금방 죽는다고 화분 밑에다가 물을, 물받이를 놓고 그 땅이 그 물을 빨아들이게 하라라는 거예요. 제가 그 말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저 같은 똥손이요, 이게 꽃이 안 죽는 거예요. 원래 바로 죽어야 되거든요. 전 또 꽃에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분무기로 물을 얼마나 뿌려댔는데요. 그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토양을 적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꽃이 건강하게 활짝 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뭐를 더럽다고 여기십니까? 그리고 진짜 우리를 더럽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들, 악한 것들, 여전히 고치지 않은 나의 말과 생각과 습관들, 그것들이 지금 우리를 더럽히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잘라내십시오. 회개하셔야 되고 돌이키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 이것들은 죄다 싶으시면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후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 회개하십시오. 왜 우리가 그래야 되는가? 왜 우리가 빨리 그래야 되는가? 나 때문에 애들 죽습니다. 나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우리 다음 세대가 병들어서 죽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책임감을 가지고 긴급하게 오늘 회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하시고 우리 마음 다해 기도하겠습니다.